오늘 막내딸 또 스펙업 해요, 여러분들. 화이트 전설 뽑으면 내가 신화무기 해준다고요? 해야지. 그러면 뽑아낼게, 오빠. 뭐 내가 뭐 밀어서라도 뽑아내야지. 아, 천만 원이 뽑아낼 것 같은데. <laughs> 제발! 주황불! 빵! 아! 와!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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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 나 그 신화!
어, 원래는 야마 맞춰주려고 했는데 몽키가 또 또 저 신경 쓰이잖아.
맞지. 맞아, 맞아.
그만은 맞으면서 존나 재밌게 하잖아. 나리는 맞으면 존나 징징대거든. 그래도 좀 지는 그렇잖아. 나리만 세 피스 맞춰가면 몽키가 좀 그렇잖아.
그치. 그건 맞지.
그래서 갑바 빼고 궁수한테 필요한 공격 딜을 줄 수 있는 장갑하고 투구를 둘 다 어, 맞추는 그런 그림으로 갈 거거든.
그러니까요.
진짜 재수가 없는 거 아닌 것 같은 경우에는 오늘 웬만하면 두 개 두 개씩 맞춘다. 내 계정으로 뽑아서 내 계정에서 아이템 작업을 해서 야들한테 줄 거야. 어, 뭐 씨발 엉그리노 뭐. 진짜 이제는 얘들아 더 이상 없대. 나는 이거 템을 다 맞췄기 때문에 너희 해주는 거지만은
와, 풀신화.
아.
자꾸 씨발까 저라면 알던 소리하고 저번에는 한다는 막 울고 이지랄하더라. 와. 오빠 왜 내가 장비 한 개 해야 돼요? 오빠 가미는 네 개인데 나는 왜 한 개예요? 내가 가미보다 왜 못해요? 가마 뭐 보기 좋아가 초반에 이백 뭐 백 얼마 써가 네 개를 뽑았다는데 그거 우야노?
잘 나왔지. 엄청 잘 나왔죠. 예.
오빠 진짜 이제 광고비 받아도 남는 거 없대. 이번 달에 진짜 마이너스 한, 한 이천 보기 싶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까기를 들어갈 건데 지금 조각을 두 개 미리 뽑아놨습니다. 백 개를 눌러가 노란색 조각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. 근데 이천만 원 써도 하나도 안 나온 애가 있어. 랑, 어, 랑쩌라고 있는데 엄마 이천 개 썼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.
안 나올 수도 있어요. 맞아요. 예.
와, 써봐 나온, 나온 줄 알았다. 어차피 엘엔 저거 주, 주문서도 있으니까
음, 맞아요. 주문서도 많이 필요해가지고.
필요하죠.
어, 나오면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진짜 대단한 겁니다. 나 초반에 할 때 백만 써도 안 나오더라고.
진짜 큰 거예요.
백만. 두 개만 나오면 된다 여러분. 내 생각에는 쉽게 될 것 같아. 천 개 간다고 얘들아 이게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.
그지. 진짜 완전 운이라서.
맞아요.
어, 씨발 아까 내가 운이 좋았나? 자, 이거 맨 밑에 거 신화 조합석 조각 이거거든?
조합석 조각.
쓰리, 투.
노란 거.
와, 빡세네요.
아, 어차피 한 명은 맞췄는데 야들 두 명을 다 맞춰주기 위해서 조각이.
네.
어.
아! 니 까봐라.
나리 한번 까봐라. 재수 좀 두 개도 나올 수 있어요. 백 개로.
그래.
안 된다 생각하면 안 돼.
백효 두 개 나올 수도 있다.
그래.
두 개 못 봤, 어, 못 봤는데 두 개 나올 수도 있어.
진짜 몰라 여러분.
제발.
아.
아, 내가 할게, 내가
와.
어, 안 나와.
할게 그냥.
그게 있어요. 이게 물론 살 수 있는데 무조건 까야 돼. 이걸 까서 재료를 만들어야 돼요.
어차피 까야 돼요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어, 백만 남았는데 이거 수바 다이아가 뭐 순삭이다 이거.
저 나올 때 됐는데.
한 개를 가지, 가지고 가야 되는데? 와, 두 개 안 뽑았으면 어떡할 뻔했노?
제발.
야!
일단 한 개, 일단 한 개.
아, 씨발.
하나, 하나.
와.
됐다.
하나, 하나.
하나, 하나만 나오면 된다, 맞지? 아, 이제 쉽다.
예.
아.
야, 일단 육백만의 그 무과금은 아니다. 나왔다 일단.
야, 이제는 쉬운 게 한 번에 끌고도 그냥 그만이다 이거. max
예?
어? 어?
구백구십구 개.
아, 아.
야, 이거 씨발 안 나올 리가 없는데.
음.
쓰리, 투.
무조건.
야!
그, 야, 역전이다.
와, 씨발, 됐다. 아, 아,
와, 진짜 나왔다, 와.
마지막에 한 개 걸렸다. 와, 오늘 역시.
와.
지금부터 그러면 아까 우리 거기에 몇 개 있는가 한번 볼까? 티켓이 몇 개 있나 한번 보자.
제작,
잠깐만.
네, 봐봐.
제작가만 있습니다.
팔천구백이십.
팔천구백 개.
팔천구백 개?
이게 이천오백 개당 한 부위. 총 만 개가 돼야 됩니다. 일단 요거는.
네.
몇 개 더 까야 되지? 십만 개 까면 만 개 안 되나?
이게 한 십만?
나 십육만 있는데? 탈탈 다 털어갈라 하면 써봐라 마. 내 물약값도 없이 그냥.
아! 야, 봐봐, 이래 된다니까.
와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!
금손이네. 야.
야, 미쳤다.
와!
야, 안 갔으면 어떡할 뻔했어요.
아니, 백, 아, 내하고 상관없잖아 어차피.
그래요! 어, 아, 아, 뭐 차, 상관없다니, 오빠.
너가, 너가 좋은 거지 써봐. 아, 계산 잘못했네.
뚜껑. 뚜껑하고.
만들어? 일단 나 먼저 만들어?
어, 뚜, 뚜껑 많은 니 먼저 해라. 어.
잠깐만, 스바 내 타라까지 다 쓰잖아 이래 되면. 와, 나 진짜 미치겠다. 야, 몽키 오늘 대게다.
예, 형님 대게 가시죠.
야, 이거 근데.
푸드파이트 한다. 뒤졌다 오늘. 어, 강화석 제작해야 된다. 타라 또 들어갔네.
타라 이제 없다 임마 오빠.
타라 루팡 제대로인데 형님? 그나마 좀 덜.
강에서까지 가져가나 내꺼.
<laughs>
야 임마 미친놈아. 야, 아, 진짜 독한 년이네. 내꺼 강에서까지 가져가네.
야, 완전히 저금통입니다.
아니, 강화, 이거.
와.
야, 씨, 이거 뭐야. 야, 이거 끝났다 이거.
자, 마지막.
시, 야, 강화도 잘,
마지막.
근데 나는 강화는 잘 되더라고.
내 거랑 강화도 내 아니 내 계정이 강화가 잘 돼.
야, 그지?
그러니까 이게 다중 강화로 하니까 강화가 잘 되더라고. 하나씩 하는 거보다.
어, 응 실패, 응 실패, 응, 응, 응.
응, 수고.
야, 여기서, 여기서 레, 레벨업까지 해야겠다.
부위가 몇 개입니까 여러분? 주말에 다 맞출게요 그냥. 어?
<laughs> 야, 골드가 됐다 많잖아.
골드까지 헤쳐먹는다고 여기서? 둘, 넷, 다섯, 여덟. <gasps>
야, 골드가 짱 많아. 여기서 하고 가는 게 낫지.
아니 똑똑하네. 아, 수고 내 거 먼저 할걸.
그래, 나는. 어?
자, 끝.
와, 됐다, 끝.
와! 자, 이제 그러면 제 걸로 보내도록
깔끔했다.
이런 거를 뭐 이래 오랫동안 좀
하겠습니다.
어따.
하는 거야.
그러니까요.
일단 나타나 세팅해봐.
오케이.
이게 신화 세 개랑 하나랑 차이 한번 봅시다. 둘, 셋, 고.
야,
무적 한 번만 쳐주면. 와, 근데 차이 난다 확실히.
야, 너 질 세다. 야, 근데 비슷한데?
야, 차이 난다.
아, 야,
능력이 더
같이 능력이 더
나 마지막, 마지막 스킬 심지어 안 쓰고 있었어.
추가되고. 오, 세네. 여러분 신화 장비 맞추니 차이 많이 난대. 와, 여러분 빠따 많이 아프대.
피라 삼 층에 지금 많지. 반대로 가고 있었네.
애들 좀 어, 똘게이스랑 다 타라 다 캐더라 거기도.
트론하고 신상이하고 파티. 요 있네, 선발로는.
그러니까 이렇게. 어, 순발놈이다.
어, F.
어?
야, 바로 끼자리
뭘로, 뭘로 한 거야, 오빠 이거를? 아,
뭘, 뭘로 해? F 왜? F가 공격이라고.
F 공격인데?
순발놈이 대기 중인데?
아, 그러니까 뭘 맞춰도 이게 이렇다니까.
아니야, 그럴 리 없어.
야, 너가 둘이서 가가 순발이 죽여라.
오빠, 저 이거 배터리 충전 좀 해주세요.
아이, 씨발.
<laughs> 배터리,
야,
야, 니 진짜 개천해 진짜.
아니, 배터리가 없어.
뭐 씨발 피씨방 왔나?
아니야, 아니, 배터리가 없어.
마 알바 불렀나?
야, 존나 웃기네.
뒤에서, 뒤에서.
어? 어, 이거 까시나 존나 웃기네.
아, 충, 충전이 필요하니까.
와. 조만간 라면 끓여오라 하겠대. <laughs>
오늘 세 개 써봐. 일 인당 세 마리.
어, 천상 얘 존나 세네. 나리야 go 찍어 찍어 찍어
얼마나 센데?
뜨거.
찍어.
오케이.
튀겨버려. 약간
야, 근데 이게 왜 스킬을 오빠, 오빠 거는 스킬을 안 써요?
야따. 자, 왔다 왔다. 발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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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비트.
어, 잠깐만. 야, 불편해, 이게. 어, 왜 이래?
오, 야, 일격 왔다. 건물 왔다.
어, 열두 시 쪽에 가기 전에 죽겠다. 어, 잠깐만 있어봐. 아니, 이거는 좀.
이거 여러분들 방금 있던 캐릭터들도 풀 신화를 다 차고 있어요.
발비가 있잖아, 왜?
궁수는 맞춰도 녹긴 녹아.
발비가 있잖아.
그러네. 내가 세진 거보다 상대는 더 세다는 거로 지금 신화 장비를 맞추고도 우리 마을이네?
그지?
<laughs> 이제 희망이 한다.
자, 가자 가자. 희망의 언덕으로 가자. 삼, 이, 일, 희망의 언덕.
오케이. Go 바로 go.
애들 대기 중. 세 개 버리고. 자, 이, 어 버려 버려.
어? 어, 나 두 번 맞으니까 죽었어, 또. 여러분들, <laughs> 공격할 시간이 없는데요? 아니, 여러분들, 일 초도 안 되고 누울 수밖에 없는 게 일격 캐릭 한번 맞아봐요.
포탈만 있으면 되는데 너희들이 자꾸 내려가. 왜 내려가는 거야?
아,
포탈만 되잖아.
진노를 어떻게 이겨요? <laughs> 맞다!
자, 진노 진노 빠지고 버려.
아, 아.
아래쪽에 세 개 볼게요. 세 개. 순발로미 순발로미.
어, 딸피네. 아!
자, 버려 컷. 순발로미 순발로미 버리고 버리고. 포탈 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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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비트 컷.
그렇지.
버려 버려 컷.
일격! 일격 하나 남았어.
자, 진노 버리고 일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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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 일격 일격. 자, 일격 버리고 형들. 순발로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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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바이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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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똘끼 에이스 똘끼 에이스 버리고.
일격이 간다. 딸피
진노!
자, 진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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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진노 맞아 잡고 잡아 잡아 잡아.
개딸.
진노 컷.
진노 컷!
자, 일격 컷.
이겼다!
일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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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일격!
다 컷.
이겼어!
컷!
올 컷. 순발로미 순발로미 순발로미
순발놈이!
다시 와이 시켜봐.
컷. 똘끼 에이스 컷. 다 컷. 버려 컷. 세 개 컷.
와.
원 컷. 다 컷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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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얘는 버려!
그렇지, 버려도 다 갔어.
올 컷.
다이 계속 온다.
컷,
진노 컷. 바니 컷. 똘끼 컷.
어, 괜찮죠. 이제 뭐 나리도 거의 뭐 진노급이라서. 아, 몽키도 이제 조금만 더 하면 한 두 피스, 세 피스 알아서 맞추면 되겠다.
네네네.
나는 이제 덜락하지만 살짝 다 털려갔다. 진짜 자파상인도 이래 안 털립니다.
타라랑 골드까지 다 달려간다.
타라까지 다 털렸고.